철들어 변한다는 것이 한동안 평화를 위해 세상에 정당히 이르는 거라며 내 결코 철들지 않겠다. 사랑과 믿음만으로 그 다친 가슴 열어내고 벗들을 위하며 서로를 힘내며 끝까지 함께하리라.
괜찮습니다.
시절의 세월들이 깊은 상처로 흘러가도 변치 않으리 우리들의 빛나는 청춘의 기상. 나는 이 길의 한 획을 아가 아가 죽어도 언제나 묵묵히 심정을 다바쳐 제자리 지켜내면서 진짜 의미 가지게 무언지 청년 청춘의 삶이 무언지 한마디 말하니 우리의 삶으로 기꺼이 보여주리라.
어.
네, 안녕하세요. 한국대학생진보연합 노래단 빛나는 청춘입니다.
와.
정말 이렇게 어, 선배님들의 투쟁의 기세를 모으는 자리에 함께할 수 있게 되어 너무 영광입니다.
음.
저희 대학생들도 선배님들의 기세를 이어 더 좋은 세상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대학생들이 투쟁 현장 속에서 만든 곡인 나는 내일과 촛불 국민들과 가장 많이 부른 곡인 불꽃이 되어 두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와.
힘차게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청년의 기세로 내란 세력 청산하자!
감사하자.
드디어 시간이 다가왔어. 뛰는 심장을 가라앉히고 호흡을 차분히 가다듬어 봐. 뒤돌아보지 말고 힘 닿는 대로 끝까지 외쳐야 해. 난 절대
하지 않겠어. 남들 아쉬움이 없도록 온 진심 다해 나를 다 바칠 거야. 나는 내일 더 세게 오늘보다 더 뜨겁게. 나는 내일 더 멋지고 용감하게 싸워갈 거야. 나는 내일 더 세게 오늘보다 더 뜨겁게. 나는 내일 누구보다 앞장서서 달려갈 거야.
새로운 세상을 향한 함성 시작!
와!
드디어 시간이 다가왔어. 그는 걱정은 가라앉히고 목소리 차분히 가다듬어봐. 뒤돌아보지 말고 힘 닿는 대로 끝까지 외쳐야 해. 난 절대 포기하지 않겠어. 남들 아쉬움이 없도록 온 진심 다해 나를 다 바칠 거야. 나는 내일 더 세게 오늘보다 더 뜨겁게. 나는 내일 더 멋지고 용감하게 싸워갈 거야. 나는 내일 더욱 세게 오늘보다 더 뜨겁게. 나는 내일 누구보다 앞장서서 달려갈 거야. 나는 내일 더욱 세게 오늘보다 더 뜨겁게. 나는 내일 더 멋지고 용감하게 싸워갈 거야. 나는 내일 더욱 세게 오늘보다 더 뜨겁게. 나는 내일 누구보다 앞장서서 달려갈 거야.
청춘의 시기를 누구보다 뜨겁게 싸우면서 보내셨던 선배님들 따라서 저희 대학생들도 더 뜨겁게 함께 싸워나가겠습니다. 투쟁!
네.